안녕하세요, 이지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스플릿 스쿼트, 스플릿 스쿼트 실전편으로 같이 해볼 거고요. 자, 세 세트 할 건데 해당 개수를 열다섯 개, 열다섯 개 하는데 오른발 열다섯 개, 왼발 열다섯 개예요. 발이 아니고 오른 힙 열다섯 개, 왼쪽 힙 열다섯 개 이렇게 같이 따라오세요.
How did you do that? How did you do that?
시작하겠습니다. 손 앞으로 흔들어주고, 자, 하나, 빵, 둘, 빵, 셋, 호흡 쭉, 둘, 넷, 둘, 다섯.
Ready?
발 그대로 들어. 그냥 차지 말고 무릎을 피지 마. 일곱, 둘, 여덟, 가슴 들어주고 가슴을 무릎 방향으로 주고 열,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더, 여섯. 잘했어. 자, 오른발 꽃발, 뒷발, 꽃발, 골반 회전. 벌써 아파. 자, 하나, 빵, 둘, 빵, 셋. 발만 살짝 가볍게 들어줘. 네, 그렇지. 상체 한번 살짝 더 숙여줘. 다섯, 연우야, 거울 여섯, 조금 내려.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좀 더 앉아. 하나, 죽어버려. 엉덩이 걸어버려. 둘, 둘, 구십 도. 셋, 둘, 하나 더. 오, 사. 이쪽 다리가 펴져 있어. 골반 회전.
Ready? Go!
자, 하나, 빵, 둘, 자, 셋, 스톱. 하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여기서 밀어줘. 여덟, 밀어, 아홉, 밀어, 열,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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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잘한다.
넷, 하나 더, 다섯. 아. 빨리. 나 오늘 하체 했거든? 뒷다리 펴지 마. 뒷발 꽃발. 여러분 뒷발이 꼭 꽃발이어야 됩니다. 자, 오른쪽 엉덩이 무게중심 잡고 갈게요. 하나, 빵, 둘, 둘, 셋. 상체 앞으로 살짝, 넷. 가슴이 무릎에 닿게 땅, 여섯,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개, 열. 자, 너무 빠르다. 하나, 둘, 둘, 셋, 넷. 우와! 하나 더. 다섯. 이제 느낌 알았지? 자, 하나, 빵, 둘, 봐봐, 거울, 셋, 상체 앞으로 더, 넷, 뒤로 이렇게 밀어주는 느낌. 다섯, 둘, 여섯, 좀 더 내려오자. 내려오자. 여러분 내려오세요. 구십 도. 이 다리가 구십 도. 하나, 둘, 셋, 넷. 사실 이 다리는 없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한쪽 다리 위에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 살짝 진짜 오 퍼센트만 도와주셔야 돼요. 아주 그냥 급하다. 자, 하나, 빵, 둘, 빵, 셋, 둘, 넷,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뒷다리 구십 도, 셋, 들어, 넷, 들어, 하나 더, 다섯, 아! 끝! 여러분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엉덩이도 아픈, 엉덩이가 많이 아파야 되는데 처음 해보신 분들은 허벅지가 아플 수도 있어요. 근데 엉덩이를 키우려면 어쩔 수 없이 허벅지도 커져야 돼요. 근데 그 모양이 예쁘게 어, 바른 자세로 하시고요. 뒷발 꽃발 드는 거 꼭 아셨죠? 그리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Say goodbye.
Say goodbye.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